자, 우리 14강 문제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정조 때부터 세도 정치가 시작됐다. 아니죠. 정조가 돌아가시고 정조 사후부터 이제 세도 정치가 시작됐다 그랬어요. 정조의 아들 누구? 순조부터라고요. 선생님 이거 이름 왕들 이름 어떻게 다 외워요? 선생님 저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자, 순헌철 정도는 외울 수 있잖아. 순헌철 정도는 외울 수 있잖아. 거기에다가 정조께서 돌아가실 때 자기한테 믿을 수 있던 정말 친구 같던 가신 김조순한테 뭐라고 얘기했어? 우리 조선이 순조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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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갈 수 있도록 김조순 자네를 믿고 가네. 내 아들을 잘 부탁하네. 라고 했는데 순조롭게 해달라 그랬지. 근데 그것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띠게 된다. 강력했던 이 정조의 개혁 정치는 끝이 나게 되고 이후부터는 순조한 반대로 김조순이 이 순조를 어떻게 했습니까? 안동 김씨 세력들이 장악을 해가지고 세도 정치가 시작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X입니다. 자, 2번 세도 가문은 비변사 등을 독차지하였다. 정답인가요? 그렇죠. 우리 이 비변사라는 곳이 어떤 곳이었어 원래는? 응? 응? 비변사가 비변사였다. 좋습니다. 원래 비변사가 여기 국경에, 저 국방지대에 보면은 여기에서 임시 군사 기구로 있었던 곳이었잖아. 근데 이게 의정부보다 강한 힘을 행사할 수 있게 된 거야. 비변사의 힘이 올라가면서 의정부나 육조의 힘은 어떻게 된다? 내려가게 된다. 좋습니다. 내려가게 된다. 그래서 X입니다. 어우, 5가 되는 것입니다. 자, 삼정의 문란 중 가장 심각한 것은 환곡이었다. 응고 찢어지게 가난했다라는 표현 썼었다 그랬죠? 그래서 정답은 뭐야? 정답은 그렇지 5가 되는 것이에요. 자, 정감록은 이씨 왕조인 조선이 망할 것이라고 예언했다. 자, 나라가 혼란하니까 사람들이 의지할 데가 없어요. 그치? 의지할 데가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예언사상이라는 게 유행하기 시작했어. 예언사상 중에서도 원래 이 조선이 이씨 왕조잖아. 그치? 응? 전주 이씨 왕조니까 이 이씨 왕조는 몰락하고 이제는 정씨가 새로운 나라를 개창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는 정감록이라는 사상이 유행하기도 했어. 이게 이제 책에 나와 있는 거야. 지금으로 치면은 약간 마법의 소라고동처럼 소라고동님 제가 이번 시험에서 100점을 맞을 수 있을까요? 하고 책을 딱 펼쳤어. 응! 이렇게 써있어. 그래! 나 이번 시험 100점 맞을 수 있어! 이런 예언 사상 같은 거야. 알겠지? 선생님 이런 거 되게 구시대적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언 사상과 마찬가지로 구시대적인 사상 뭐가 있었을까? 바로 미륵사상이야. 누구인가? 이 사상 봐봐. 미륵사상은 굉장히 구시대적이지. 옛날에 고구려 백제 신라 때나 유행했었던 사상이었단 말이야. 미륵께서 미륵불이 등장해가지고 우리를 구제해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누군가 내려와가지고 신이 내려와서 우리를 구제해 준대. 주원이는 그걸 믿니? 믿지 않지. 근데 사람들이 정말 의존할 곳이 없어가지고 요런 사상들까지도 다시 유행하게 되고, 그리고 요것도 들어와요. 자, 천주교라고 하는, 원래 천주교가 서양의 학문이라 그래서 서학이라고 들어온단 말이야. 서학. 이 천주교에서는 무엇을 얘기해? 너도 나도, 조선시대는 신분이 존재하는 사회인데 너도 나도 평등하다라고 얘기해. 이 우리 신 아래, 하늘 아래 모든 사람들은 어떻다? 평등하다 라고 얘기하면서 다른 우상은 숭배해서는 안 되고 오로지 우리가 모시는 하느님만을 숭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상이잖아. 일단은 사람들이 이 사상이 마음에 들었던 거, 이 서학이 마음에 들었던 건 첫 번째 평등이야. 평등. 너나 할 것 없이 평등하다는 건 너무너무 좋았어. 그리고 두 번째가 있어. 우상 숭배가 안 된다 그랬잖아, 주원아. 그러니까 뭘 할 수가 없어? 조상님한테 제사를 지낼 수가 없어. 그래서 굉장히 많이 탄압받았었던 사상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니 이 서학은 서양의 학문인 것 같아. 서양의 윤리와는 우리랑 잘 맞지가 않아. 그래서 창시되었었던 게 뭐야? 동학이야. 동양의 학문이라 그래서 서학이랑 비슷하게 하늘 아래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후천개벽 사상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누가 창시했다고? 동학은 동학. 최제우가 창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대 교주는 최시형이 되는 것이고요. 이 동학이 나중에는 발전해가지고 1894년도에는 전국적으로 확산된 동학농민운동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5가 되는 것이고, 5번 경상도 지역에 대한 차별로 홍경래의 난이 X. 경상도가 아니라, 경상도는 어디야? 우리 남부 지역이잖아. 남부가 아니라 평안도였어요. 평안도는 저기 명나라랑 맞닿아 있는 국경지대라 그랬죠. 그 중에서도 서북 지역. 완전 진짜 명이랑 착 붙어있는, 의주 있는 그 지역이었기 때문에 X가 됩니다. 6번 볼게요. 세도정치는 숭언철 얘기했잖아. 숭언철. 그래서 여기는 철종이 되는 것이에요. 숭언철 꼭 기억하시고, 자, 홍경래의 난은 순조 때, 임술농민봉기는 철종 때, 요 정도 기억할 수 있죠? 좋아요. 자, 7번부터 내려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빈민을 위해 봄에 관청에서 곡식을 빌려주고 봄에 춘 빌려주고 가을 추 이자와 함께 돌려받았던 제도, 납, 춘대 추납 제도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환곡이었는데요. 이 환곡, 내가 빌리지도 않았는데 그 돈을 내놓으라고 하면서 환정이라고 불리기도 된다. 8번은요? 몰락양반 출신으로 신흥 상공업자들과 광산 노동자, 아무래도 광산이 많은 지역이어야겠죠. 우리 남쪽이 광산이 많아 아니면 북쪽이 광산이 많아? 그렇지. 그럼 북쪽이야. 어디? 평안도야. 그래서 평안도의 몰락양반 출신 누가 봉기를 일으켰다 그랬죠? 그렇죠. 홍경래가 난을 일으켰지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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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산이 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어디에서? 정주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된다. 자, 1862년 단성과 땡땡에서 시작한 것이 임술농민봉기이다. 단성, 경상도에 있는 지역이었어요. 어디? 그렇지, 진주, 경상도 진주에서 시작했던 임술농민봉기는 전국적으로 확산되게 되고 안핵사로 박규수가 파견이 되었으며, 하나 더, 이 조정에서 문제다 문제. 계속 이렇게 농민봉기들 일어나면 우리 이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야, 농민들 너네들 원하는 게 뭐야? 아, 삼정문란 때문에 힘들었어? 아이, 그런 거면 얘기를 하지. 자, 그럼 삼정문란을 우리가 바르게 고쳐줄게 라고 얘기하면서 삼정, 이정청이라는 것을 설치하게 된다. 실질적인 활동은 없었다. 자, 좋습니다. 자, 10번. 임술농민봉기에 대해 정부는 땡땡을 설치하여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 그게 무엇이라고요? 그래, 삼정문란을 바르게 이정청을 설치하려고 했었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